안녕하세요. 짱이망입니다. 반갑습니다. 비가 오고 난 후 <laughs> 토요일 낮이에요. 낮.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요. 일찍 일어났는데 그냥 어제 밤에 늦게 도착해가지고 덮개를 덮어줄 사이가 없이 그냥 비를 맞춘 상태고요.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더라고요. 많은 양은 아니고 이슬비처럼 봄비처럼 그렇게 촉촉하게 내렸는데 글쎄 오늘 하루 종일 내릴 것 같진 않고 오전으로 비가 그칠 것 같아서 아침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자리바꿈만 몇 개 했어요. 요 비욘세 무지개 금도 제가 거의 말리다시피 그렇게 해서 실패를 봤기 때문에 요것도 나오고, 요 파랑새도 얼굴이 자꾸 줄어드는 것 같아서 요것도 다시 바깥으로 꺼내놓고, 또 색깔이 예쁜 배수비호도 밖으로 나왔어요. 일단은 뿌리 활착을 좀 한 것 같아서 약간의 빗물을 맞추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자리바꿈을 몇 개 했고요. 또 안으로 들어간 아이들은 이번 비가 글쎄요 약간 과하다 싶은 아이들을 뺐어요. 그 중에서도 뭐 크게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얼굴은 약간 퍼진 듯이 그렇지만 이건 옐로우 멜로우예요. 그렇지만 지금 현재 상태 온도가 좋고 바람이 굉장히 좋아요. 말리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기는 한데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금 교체할 아이들이 있어서 이렇게 옐로우 멜로우 안으로 들여놨고, 또 제가 조금 어리다 하면서 맨날 초록둥이를 입는 저 덴트라잼 홍금, 마른 홍금인데 쟤는 금을 다 팔아먹어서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저것도 안으로 좀 들여놓고, 제가 할인금은 애초부터 비를 안 맞추고 저렇게 들여놨죠. 그리고 이렇게 얼굴을 비를 뿌리 활착은 완전히 했는데, 야, 이거 얼굴 피기가 쉽지가 않네요. 요 아이는 사비아나 로즈의 피를 받고 있는 그런 프릴 종류인데요. 이 앙다물인 엄마 얼굴이 안 펴지더라고요. 이 아이가 이렇게 사이즈는 작아도 꽤 묵은둥이에요. 목대가 아주 손가락처럼 굵직한 그런 아이인데 밑에 아가는 얼굴이 딱 폈어요. 두 개가 이렇게 딱 피고 입장을 보면 좀 그래도 단단한 편이긴 한데 모양새가 그대로 있죠. 화분은 지금 비를 맞아서 묵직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약간 안쪽으로 들여놓고 교체를 했어요. 어쨌든 물이 부족한 상태는 아닌데 프릴 종류 중에서는 조금 마디게 그렇게 벌려지는 그런 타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블루 헤론이라는 아이예요. 또 반대쪽에 저 사비아나는요, 이번 물이 조금 과했다 싶어서 그것도 자리 교체를 했습니다. 안쪽은 현재 상태 그대로예요. 햇빛 차광막 걷어냈고 아직 뿌리 활착도 안 하고 첫물도 못 먹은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요번에 갔더니 이것도 엔젤린 금이라고 해서 노란빛이 강한 아이를 데려왔는데 요번에 실시간 방송에 마야다육에 가보니까요, 완전 핑크색으로 이쁘더라고요. 그런데 몇 포터밖에 없어가지고 하나 더 품어오고 싶었는데 못 품어왔어요. 저도 이 선택장에 다 데리고 올 수 없잖아요. 선택을 해야 되는데 야, 뭘로 금하고 그거하고 못 데려왔어요. <laughs> 이 아이는 그래도 엔젤린 금이라고 이름이 붙어서 있으니까 다음번에 하시라 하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는 완전 노란색이 하나도 없어요. 신기하더라고요. 같은 이름인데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요? 그래서 그냥 이 아이하고 이 아이는 조금 가을 되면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주려나 그렇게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처음에 올 때보다는 가 쪽으로 라인은 생겼어요. 근데 같은 종자라도 이렇게 선별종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전혀 다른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로사로아 큰 아이를 키핑장에 보내고 나니까 또 그게 또 아쉬워가지고 빛감에 반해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온 아이가 있고, 페리도트가 이쁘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 사실 제 실력이 아니라고. <laughs> 제가 키우는 키핑장의 아이들은 그래도 웬만큼은 미모를 유지하지만 이 노란빛을 가지고 있는 이 페리도트는 제 실력이 아니에요. 농장표랍니다. 그래도 힐링은 충분히 되는 것 같아요. 성격 좋은 요런 아이들은 비가 오든지 비가 안 오든지 항상 한결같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비를 어쨌든 맞췄잖아요. 이런저런 이유로 비를 맞췄는데 이제 이 아이들을 빨리 이제 말리는 게 관건이죠. 다행히 온도가 높지 않고 덥지 않아 가지고 그래도 크게 문제는 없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혹여라도 온도가 올라간다면 이렇게 비를 맞거나 얼굴이 약간 퍼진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들은 조금 빨리 말려주시는 게 관건인데, 자연바람이 좋아요. 자연바람. 이 비를 잔뜩 맞추고, 저도 이제 자리 교체를 하느라고 몇 개 안으로 들이긴 했지만 이렇게 밖에서 노숙을 하던 아이들이 저렇게 안으로 들어와서 이 바람이 양쪽으로 막혀 있잖아요. 저런 상태가 되면 얼굴이 더 퍼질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비를 맞추고 원래 있던 자리로 되돌려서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잔이가 오늘따라 너무 이뻐가지고 이제 요거는 물이 과하지도 않고 많이 다져졌고 색감도 그대로 유지를 하고 밑에 아가도 열심히 키우고 있어요. 아주 기특하네요. 기특해. 하나도 소멸되지 않고 요렇게만 있어요. 걱정을 끼치지 않는 아이들 보면 진짜 이뻐요. <laughs> 카메라를 어디다 두는지 하나 겨우 이렇게 이쁘면 자꾸 건드려서 꺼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욕심이 자꾸 듭니다. 일반적인 다른 아이들도 괜찮은 것 같아요. 펜지도, 야, 이번에 펜지도 제가 소개를 하는데 저 이 아이가 한 3년 됐나요? 이렇게 약간 노란빛이 이제서 막 들어오는데 이 완연히 노란빛이 조금 많으니까 그것도 진짜 이쁘더라고요. 요 베수비오도 처음에 올 때보다는 많이 짤뚱해졌어요.
이 잎장이 얼굴이 큰 아이들을 데려가신 분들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다육이들이 보통 베란다에서는 얼굴을 키우는 것보다 이렇게 짤뚱짤뚱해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고, 제가 그 영양토 완전 반 분갈이는 아니고 반 분갈이한 아이들이 몇 아이 있어요. 저 크림티도 그렇고 분갈이를 하기에는 조금 날씨가 이제 5월 달이라 좀 마음에 부담이 있어가지고 반 정도만 흙을 걷어내든지 아니면 복토만 걷어내고 영양토를 주고 또 영양제를 조금 아주 소량 한 개, 요 두 아이거든요. 요 두 아이를 비를 맞췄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요렇고 요거 춥스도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안에서 관리를 한다, 이 화상에 약하다고 했는데 오늘 비만 맞히고 요거 다시 들어갈 거예요. 이 화상이 홀라당 입으면 큰일 나죠. 한번 입어본 경험이 있어가지고 무서워요. 아직은 그래도 요 형광 연두빛이 나쁘지 않거든요. 힐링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 꽃 모양도 별로 지장이 없는 것 같아서 아침에 나와가지고 비의 양이 그렇게 많이 맞진 않았어요. 오늘 하루 종일 온다면 맞겠지만 12시쯤에 소강 상태가 되기 때문에 더 이상 맞지는 않을 것 같아서 저것도 만약에 해가 든다면 이제 안으로 드릴 거예요. 요거는 스프리스 올리브인데요. 요번 비로 적당히 먹고 글쎄요. 오늘 아침에 자리바꿈을 하는데 좀 썬득썬득 하더라고요. 춥다 싶게 그러는데 이 아이가 빨간색을 조금 많이 올린 것 같아요. 연두빛도 이쁘고 빨간색을 이렇게 올렸는데 글쎄요. 얘도 제 기억으로는 물을 좀 좋아하는 편으로, 근데 약간은 솜털이 춥스처럼 약간 있어요. 그래서 얘도 화상에 그리 강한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제가 아주 그냥 열망하는 홍사가 사실은 욕심을 부려가지고 세 포트를 합식을 해서 여기 이제 사이즈가 조금 커지면 제가 keeping장에 있는 아이하고 바꾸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요 글쎄요, 딱 좋은 아담 사이즈 꽃담 화분에 심었어요. 세 개가 딱 적당하게 들어갔는데 요것도 제가 뭐 많이 키워본 거는 아니지만 얼굴을 자꾸 줄이는 keeping장에서도 얼굴을 키우지 않고 줄였거든요. 그래서 물을 좋아하고 약간 반그늘에서 키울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지금 현재 베란다에서 그냥 이 노예를 한번 키워보려고요. 요거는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세 개를 합식해가지고 따지고 보면 두수가 한 6두 정도 돼요. 6두가 완전히 꽃 모양으로 나오면 상당히 이쁠 것 같습니다. 이 홍사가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많이 안 나와서 조금 아쉽다는 그런 게 있습니다. 제가 홍사 철화도 있는데요. 홍사 철화를 바깥으로 좀 꺼내놓지 하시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와, 제가요, 이 철화보다 이 아이가 더 이쁜 거 있죠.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홍사 철화도 상당히 귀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는 이제 자리를 바꿔서 안으로 이제 빌어 넣은 거를 좀 꺼내줘야 될 것 같아요. 글쎄요, 요것도 자꾸 얼굴 사이즈가 줄어들어 가지고 지금 걸이대에 나온 지 한 달 정도 됐거든요. 더 이상 줄지는 않고 비를 2번 정도 맞췄어요. 그랬더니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줄금 색금도 조금 나오는 것 같고 꼿꼿하게 서 있고 밑에 아가가 시들시들 말리면서 자꾸 하엽이 만들었었는데 상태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 비까지는 어쨌든 이 다육이들한테는 그래도 단비가 되었다 이런 판단입니다. 저 조금 얼굴이 물이 과해서 조금 이렇게 활짝 핀 듯한 그런 아이들이 한두 아이 정도 있었어요. 그 나머지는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싶고요. 이런 애프터글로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뿌리 활착은 됐고 물이 필요한 아이예요. 아직도 이 꼿꼿하게 그 세운 그런 맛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화분 속에 수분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하루 이틀 지나봐야 해요. 요 수아비오브란스는 제가 꽃을 보겠다고, 이 꽃향기가 참 좋은 아이거든요. 건강해요. 여름이라 그 완전히 핑크색의 색감은 조금 빠져서 칙칙한데 꽃을 안 피고 있어요. 그래서 걸이대에다가 내놨는데 아직은 그냥 얼음 땡 하고 있는 상태, 그 상태입니다. 나쁘지도 좋지도 않은 상태. 그러고 있네요. 조금 답답하고 요거는 이제 꽃이 질 때가 됐을 것 같아요. 약간에 이렇게 지저분하잖아요. 밑에 이제 요거는 이 별의 눈물도 두 가지 종류예요. 적화가 있고 백화가 있는데 적화는 땅바닥에 붙어가지고 이 꽃이 지고 나면 글쎄요, 그 이파리가 거의 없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약간 소멸되는 것처럼 반그늘에서 유지만 한다 싶게 그렇게 키우다가 다시 또 납작하게 옆으로 퍼져서 번식을 해가지고 꽃을 피우는데 요 적화는요, 분재처럼 크는 아이예요. 목대로 키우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적화를 키우고 있는데 요 밑에 하엽이 이렇게 진 거 있잖아요. 요거를 이제 좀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 나면 목대가 이제 조금 작년보다는 조금 더 드러나게 그렇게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뭐 경험이 많지 않아서 그거를 잘 제대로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요 꽃이 완전히 지고 나면 그렇게 정리를 깨끗하게 해줘야 될 것 같고, 요거는 박화장은요, 제가 이번에도 이쁜 제가 키우는 아이하고 조금 다른 박화장이 있더라고요. 잎 모양이 조금 틀려요. 얘네 초록동이기도 하고 목대가 올라와서 묵둥이로 데려오기는 했는데 모양이 틀려가지고 제가 신비로워서 데리고 오긴 했는데 얘도 이번 비 맞고 어쨌든 조금 잎장 층수를 채운 듯한 느낌. 항상 활빈했었잖아요. 노란 꽃을 띄워주고 났는데 비 맞고서 조금은 채운 듯한 느낌인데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두 번째 데려왔어요. 하나는 완전 초록동이라 너무 안 되겠어서 농장으로 보냈고요. 좀 다져서 합해줘도 돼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농장으로 보냈고 어제 오늘 또 하나 데려왔어요. 근데 걔는 모양이 또 잎장 모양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또 합식을 해주면 아, 이게 또 어울릴까 싶은 생각이 들면서도 그 아이 특이한 모습 때문에 제가 데려왔습니다. 나중에 언박싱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물이 필요해서 골드섀도우는 물 엄청 좋아한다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냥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엄청 좋아한다 이렇게 표현들을 하시더라고요. 이 아이는 그렇게 물을 먹으면서 목대를 올리면서 그렇게 클 것 같아요. 하나를 실패했지만 이 아이는 아주 제대로 잘 키워보고 싶다는, 그리고 이 파피스 로즈도 이번 비가 보약이 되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잎장이 유달리 제가 키웠던 파피스 로즈보다 색감이 진해요. 짙습니다. 같은 종자라도 이렇게 풍기는 뉘앙스가 조금씩 다 다르다는 거. 저쪽으로 한 번 더 가볼게요. 여기도 아침에 나와가지고 자리바꿈을 조금 했어요. 여기가 이상하죠? 로제를 내보내려고 했더니, 야, 이 사이즈가 방울복랑하고 로제하고 사이즈가 커가지고 두 아이 중에 하나만 내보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 사비아나 로즈가 물이 조금 과한 듯이 요거는 제가 다질 필요가 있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가운데다 박아놨더니 이것도 사이즈가 있어가지고 안으로도 마땅하게 자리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올려놨어요. 일단은 살짝 비만 피해보자 이렇게 하고, 요것도 이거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인데 이것도 은근 물을 좋아한다는 판단으로 제가 가지고 키우고 있습니다. 이것도 살짝 들치는 비를 맞출까 하고 여기다 바깥에까지는 못 나가고 여기다 내놨는데 금방 비가 소강 상태라 그냥 얼굴만 살짝 적시는 정도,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바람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제가 원종방울 복랑을 여기다 내놨어요. <gasps> 저 뚱땡이 화분이 엄청 큽니다. 두 개를 비워야 저 아이가 들어가요. 그래도 비를 맞추고 싶은 욕심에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한번 내놔봤는데 비가 글쎄 그렇게 많이 오지도 않고 그쳤어요. 지금은 완전히 소강 상태라 비가 안 오는 상태라 충분히 맞지 않았다 싶은 생각도 들고, 요거는 바닐라비스 뿌리 없는 아이, 요것도 이제 뿌리가 어느 정도 생겼다 판단하에 지난번에 랄라를 지난번도 아니죠. 어제 저녁에 요 아이는 충분히 맞은 요 상태로 랄라는 먼저 나왔고 요 아이는 오늘 아침에 나왔는데 뿌리가 없는 완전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 과한 비가 불안한 생각도 없지 않아 있는데 비가 의외로 다행히 살짝 그치고 이 잎장만 좀 적시는 상태, 그런 상태로 된 것 같아서 글쎄요, 이게 걱정 반 안심 반 그런 상태고, 요 화이트 그리니가 들치는 비를 맞추려고 창턱에 놨는데요. 얘는 물 먹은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약간 마른 듯이 이래요. 그래서 저면 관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비를 좀 충분히 맞추고 싶어서 아침에 꺼내놨는데 바로 소강 상태로 되는 바람에 요거는 좀 부족한 상태인 것 같아서 그냥 바로 안으로 들어가서 저면 관수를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지금 연봉금을 내놨어요. 이게 연봉금인가?
집시금인가 헷갈립니다. 연봉금이 맞을 거예요. 이것도 분갈이 해놓고 첫물을 먹은 상태로 나왔는데 요런 아이들은 애초에 이 자체가 열성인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들어도 피멍으로 막 드는, 요게 이제 식물로서는 정상적이지 않는데 우리는 요걸 이쁘다고 표현을 하죠. 열성인자를 가지고 있는 아이라 약간의 난이도가 있는 아이인데 일반 연봉은 제가 그냥 무난하게 저기서 키워요. 비를 듬뿍 맞았는데도 아직은 얼굴을 키우거나 그러지 않고 마른 잎에 아직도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하루 이틀 지나면 얼굴을 조금 반짝하고 키우는 듯이 그렇게 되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염려는 하지 않는데 요 금을 한번 살짝 아침에 자리바꿈을 해서 내놓고, 로스코프가 요번 비가 좀 단비가 되었으면 싶어요. 일단은 얼굴 줄이는 거는 멈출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더 이상의 하엽이 안 졌으면 좋겠다 싶고, 밑에 자구가 많이 붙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조금 얼굴을 키워서 바깥으로 좀 삐지고 나왔으면 하는 그런 생각. 근데 입장은 항상 단단하고 무은둥이라 좀 도톰하고 그런 게 있습니다. 요 녹기라는 진짜 <laughs> 싱그럽죠? 싱그럽고 새 잎장도 계속 만들어내고 그러는데 꽃이 안 펴요. 저희 베란다의 아이들은 왜 그럴까요? 꽃이 참 마디게 보여준답니다. 그리고 여기도 자리를 바꿨어요. 요것도 엘리샤, 요것도 새뿌리 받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얼굴을 조금 아침에 내놨는데 얼굴을 약간 벌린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제대로 이번 비를 좀 먹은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요 구미무도 그래요. 구미무도 어제보다는 얼굴을 핀 것 같지 않나요? 저만 느끼는 건가요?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야, 이번에 링보를 진짜 이쁜 아이를 보니까 욕심이 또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도 뭐 나쁘진 않아요. 잎장 층수도 자꾸 만들고 있고 지금 형태로도 사이즈도 그렇고 좋다 싶어가지고 진짜 꾹꾹 참았습니다. 하나를 더 데려오고 싶은데 참았어요. 왜냐면 키핑장에 링보가 없어요. 근데 링보는 조금만 기다리면 또 있을 것 같아서 어저께 참느라고 아주 애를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다육이 관리를 조금, 진짜 아주 조금 했는데요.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부족하지도 과하지도 않은 상태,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미 비를 좀 살짝 맞고 들어온 아이들도 있고, 이것도 아침에 자리 바꿈하느라고 이제 안으로 들어왔죠. 의외로 성격이 순하고, 요게 화분을 제가 뺏으려고 그닥 이쁜 것 같지 않아서 뺏으려고 몇 번을 마음을 먹었는데 얘가 상당히 순하고요. 색감도 안 빼고 굉장히 단단하고 그래요. 그리고 새 잎장도 요 밑에서 조금씩 나오는 것 같고 그래갖고 아주 조금씩 조금씩 이뻐져요. 이뻐져서 그대로 화분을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화분 뺏길까봐 눈치를 챘나 봐요. 안 뺏기려고 아주 점점 이뻐지고 있어요. 요게 아멜라라는 아이고요. 자, 요게 연봉 대신에 들어왔어요.
메탈리카인데요. 글쎄 이것도 연봉하고 좀 비슷하고 그런데 이번 비를 듬뿍 맞았어요. 근데 잎장을 더 벌리거나 그런 거는 없고 어쨌든 충분한 관수는 되었다 싶어서 자리바꿈 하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안쪽에 아이들은 아직 물타임은 되지 않아서 그럭저럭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물이 필요한 아이들은 제가 하나씩 선별을 해서 저면관수를 할까 생각하는데 아주 탄력강도 좋고 이렇게 세력을 아주 활성화시키면서 나쁘지 않습니다. 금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분갈이를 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게 약간 흐리고 습한 날 이런 게 약간 뿌리 내림 하는 데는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안쪽에 아이들도 나쁘지 않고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자리가 빡빡해가지고 제가 어저께도 또 6개를 오버해서 8개 정도를 갖고 왔어요. 그러다 보니 또 자리가 부족하고 저 레드베리는 제가 며칠 전에 저면관수를 해가지고 저 안쪽을 밑으로 내려놨어요. 들치는 비를 더 맞으면 혹시라도 웃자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안쪽 바닥에 내려놨는데 저기도 사실은 비가 들쳐서 맞습니다. 여기 조금이 콩분에 있는 아이들 여기는요. 말하자면 안쪽인데 이 들치는 비가 여기 굉장히 많이 맞아요. 그런데 오는 비 다 맞는 셈이죠. 화분의 사이즈가 작으니까. 그리고 여기는 제가 한 번도 잘 꺼내보지 않아요. 가운데 있는 아이가 뿌리 활착을 했다가 흔들렸다를 계속 반복해가지고 제대로 못 큰다 했는데 그냥 내비두고 있거든요. 요 아이 하나만 빼고는 요게 긴잎적성. 글쎄요. 요거는 요 아이 이름이 멀로 아이시그린, 이건 호빗땅인. 예전에 키웠던 핑크 프리티. 상태가 그닥 나쁘지 않습니다. 요 땡글이 요것도 햇빛이 부족할 텐데도 그냥저냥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의외로 이렇게 예쁜 아이도 있습니다. 이름이 지금 생각이 나지는 않는데 여기도 그냥 유지가 그냥 잘 하고 있어서 쫓겨나지 않고 <laughs> 이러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있는 아이들 중에서 조금 몇몇 아이가 부실하면 키핑장에 그 모든 판, 항아리판 위에다가 거기서도 조금 교체할 아이 한두 아이 교체해놓고 정리를 좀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직은 유지를 잘 하고 있어서 그냥 이렇게 보존을 하고 있다고 할까요? 그러고 있습니다. 안쪽에 피부센스, 아이고 이것도 꽃이 다 져가지고 꽃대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어제 오늘 조금 바빴고 어저께 조금 밤에 늦게 왔더니요. 야, 이게 나이는 못 속이나 봐요. 마음은 마흔 그게 아니고 개운하고 정신은 아주 밝은데 이 몸이 좀 약간 피곤한 듯 그래갖고 아침에 자리바꿈을 하고 들어가서 잠깐 또 자고 나왔어요. 그랬더니 12시가 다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서 다육이들을 살펴보고 있답니다. 이제 생장등을 켜줘야 될 것 같아요. 그새야 햇빛이 잠깐 나왔다 들어가더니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습도도 높고 그래서 이제 요즘은 이제 여름 대비 꾸준하게 켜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장등을 켜주려고 나온 김에 카메라를 들어서 베란다 안쪽에나 바깥쪽에 아이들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렸어요. 오늘 토요 실시간 방송이 있는 날이죠. 저녁 시간에 또 예쁜 아이 보면서 다육이 이야기, 뭐 걱정거리 아니면 좋은 에피소드 뭐 이런 거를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소식이요. 모모 다육에 모친상이 있었다 하고 어렴풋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사무제가 지났어요. 그런데 방송이 일요일 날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취소를 하셨거든요, 사장님이. 그런데 그 슬픔에 젖어 있는 그 기간이 길면 길수록 더 힘이 들 것 같다 해가지고 봄봄 화분이 요번에 나오는 날짜인데요. 봄봄 화분 공방 사장님께서 직접 그 봄봄 화분을 가지고 직접 내려오시겠대요. 내려오셔서 방송을 강행하자 하고 의견을 주셨어요. 왜냐하면 너무 슬픔에 젖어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사람이 회복이 늦어진다. 그래서 웬만큼 이제 화분이 준비가 되어서 공방 사장님께서 직접 내려오셔가지고 방송 진행에 스태프를 자처하셨어요. 자처하셔서 도움을 주시겠다. 그래서 조금 과하지 않게 오후 방송으로 간단하게 하면 어땠겠냐 하는 의견을 주셔가지고 제가 흔쾌히 그 말이 맞다 싶더라고요. 슬픔에 계속 젖어 있으면 우울 증세가 심해지고 기력 회복하는 데 지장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빨리 좋은 분은 좋은 곳으로 잘 모셨으니까 또 우리 모모 사장님 기운내게 해드리려고 의기투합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모아가지고 그렇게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일요일 날 오후 1시에 실시간 방송을 할 예정인데 요번에 아주 기다리고 기다리던 봄봄 화분 공방 사장님께서 직접 가지고 내려오십니다. 직접 가지고 내려오시니까 좀 기대해 주시고요. 또 모모 사장님 회복을 위해서 많이 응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부모님 잘 모시고 좀 여러분들이 힘을 실어주시면 모모 사장님의 위로를 좀 많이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렇게 잠깐 말씀을 드렸답니다. 저녁에 또 한번 또 만나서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